의해서 마귀가 한 길로 잡다 일곱 길로 떠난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가 결국 악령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때 소년 다윗이 수금을 타면서 사냥을 할 때 마귀 악령이 따라갈 줄로 믿습니다. 따라갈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냅니다. 귀신은 이제 승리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줄 믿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보시겠습니다. 기도로 마귀를 쫓아낸 줄로 믿습니다. 자, 마가복음 우리가 지금 구 장 이십팔 절에 이십구 절에 보고 있는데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올라가셨다 오셨어요. 누구를 데리고? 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그래가지고 변화산상에 올라갔다 왔어요. 변화산상에 갔더니 누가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율법의 대표자 모세가 나타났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선지자의 대표자 누가 나타났습니까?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세 분이 거기서 뭘 의논을 하는데 강, 예수님 거기서 광채가 막 나는 거예요. 너무나 그 장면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 우리 저 골치 아픈 데 저 밑에 내려갈 거 뭐 있어요? 여기서 천막 세 개 치십사. 여기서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잘못된 부동산 투기가 시작됐다고 그러네요. <laughs> 예. 땅을 사서 부동산 투기해서 돈 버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서민들 죽이는 일이거든요. 자, 그런데 땅 밑에 와서가 문제입니다. 벙어리 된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아버지가 그 밑에 아홉 명의 제자들 있잖아요. 그들한테 귀신을 쫓아내주라고 했어요. 근데 귀신을 쫓아냈어요? 못 쫓아냈어요? 못 쫓아냈어요. 전에는 귀신을 잘 쫓아냈던 제자들인데 왜 그때는 귀신을 못 쫓아냈냐? 그래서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방에 들어가시니까 조용히 예수님 따라 들어가서 아마 머리 긁적긁적 했겠죠. 머리 긁적긁적해서 조용히 물어봅니다. 예수님, 왜 우리는 귀신을 못 쫓아냈어요? 예수님이 쫓아냈으니까. 그러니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기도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기도밖에 없다는 것이고, 또 어떤 성경에서는 기도와 금식. 아멘. 때로는 우리도 금식에 대한 감동이 오면 금식도 하셔야 됩니다. 내 영이 살아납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뭘로 쫓아냅니까? 믿음으로. 아멘이십니까? 믿음으로 쫓아낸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미문 앞에서 나와서, 자, 그날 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데 한 푼 주소 구걸을 합니다. 불쌍한 사람이죠. 다른 때 같으면은 그냥 관심 없이 그냥 동전이 있었으면 동전 던지고 갔다 그랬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불을 받아버린 줄로 믿습니다. 능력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또 보이는 것이 뭐냐? 아픈 사람들이 보여요. 안수하면 저분 하나님 낫게 해주실 것 같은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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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딱 보는데 다른 데 갔으면 그냥 동전 있으면 동전에 돌려주고 아니면 갔을 텐데 그날 보니까 너무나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그의 손을 잡고 내게 금과 은은 없는데, 은과 금은 없는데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그가 걸으면서 뛰기도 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역사를 일으킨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이 시대에는 교회가 돈이 많고 금도 많고 은도 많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생명을 잃어버린 교회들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말씀주의에 빠져버렸어요. 물론 우리는 성경을 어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신앙생활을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가란 데까지 가고 멈추라는 데까지 멈춰야 돼요. 어떤 분들은 내가 기도하다가 환상을 봤거든. 귀로 들었거든. 물론 환상도 보여주고 귀로 들릴게요. 그러나 마귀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이에요. 분별하셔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리고 성경에서 있는 것만 이야기하고 그러면 나머지는 개인 체험으로 끝내야 됩니다. 그것을 옳다고 다 해요. 책으로 발표하고 내니까 문제가 돼갖고 이단 삼단이 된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십시다. 쫓아내십시다. 자, 차트를 넘깁니다. 넘깁니다. 마태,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큰 목소리로 우리가 한번 봉독해 봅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임하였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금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 그 사람 마음속에 뭐가 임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은 이미 천국 생명책에 기록됐다는 말씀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근데 왜 귀신 쫓아내는 사람들을 폄하해요? 여기서는 그런 분이 아무도 없지만 그런 분들 많습니다. 귀신 쫓아내는 거 그거 알았어요. 히브리어 헬라어 교수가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그 영성 성회하잖아요. 그리고 귀신도 많이 쫓아내고 병도 많이 목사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에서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도 귀신이 있습니까?
뭔 말이에요? 지금도 귀신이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교수라고 해서 영적인 세계 아는 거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아멘.
본인이 한번 귀신을 쫓아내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성경에만 나오는 것을 생각해. 그리고 귀신 쫓아내는 현장도 가보지도 않아. 왜? 본인이 많이 배웠잖아요. 지식인들, 많이 배웠다는 사람들, 권세 있다는 사람들, 예수 믿기 어렵습니다. 여기 은혜의 자리에 와도 뒤에서 딱 이렇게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이렇게 있다는 것이에요. 마음에. 마음을 갖고 있어요. 저 강사가 저 무슨 이야기 하는가? 저 틀린 것 같은데 저거 아닌데. 자기 생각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걸 풀어내려야 돼요. 마음을 열어야 돼요.
아멘.
자, 다음 보겠습니다. 새 방언을 말한다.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방언을 말한다. 저는 우울증.